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밤 아홉 시입니다. 음, 어저께 그 백 분 토론을 봤습니다. 엠비씨 백 분 토론. 엠비씨 백 분 토론은 제가 최근에는 즐겨보지 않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엠비씨 백 분 토론을 처음 보게 된 이유가 논리력을 좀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예전에 오래, 뭐 오랜 시간은 아니지만 몇 번은 골라서 보고 이렇게 했는데 최근에는 어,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언젠가부터 안 본 이유가 아, 보면서 나한테 뭔가 덕이 돼야 되는데 별 도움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부터는 음, 안 보고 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그, 그 홍준표, 홍카콜라가 나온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어, 챙겨봤습니다. 티비 보는 시간은 제가 못 맞췄고 어, 밤늦게 유튜브로 어, 한번 돌려서 봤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 영상 찍으면서 홍준표 전 대표, 뭐 유시민 씨, 뭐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고 그냥 홍준표, 유시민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려고 합니다. 그 정도 이제 공인이면 그냥 이름만으로도 일반화, 일반 명사화 되었으니까 이름만으로 그렇게 표현을 해볼까 해요. 홍준표에 대해서 잠깐 제가 언급을 하자면은 <clears throat> 경남지사 할 때 제가 어, 그분이 경남지사 할 때 제가 신문기사를 보고 어, 어, 이 사람 봐라 이렇게 해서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경남의 그 공무원들이 어, 지금도 좀 그래요. 이 경주 같은 경우, 경우에도 좀 보수적인데, 보수적이라는 게 어떤 정치 지형의 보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좀 제가 달리 표현하면 좀 깝깝한 느낌이 있는데, 골프를 치게 되면은 와, 전마 저거 요즘 잘 나가네, 돈 좀 많이 벌어 먹었나, 뭐 이런 어떤 시선으로 보면서 <clears throat> 평판이 안 좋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골프를 치러 갈 때 막 당당하게 가방을 들고 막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조금 숨기는 경향성이 좀 있습니다. 특히 뭐 영업직에 있는 사람들일 경우 또는 공무원들일 경우 좀 조심스러워 해요. 그런데 당시 그 홍준표가 경남도지사로 있을 당시에 어, 공무원들의 골프 대회를 열어버려요. 아예 공식적으로. 그러면서 골프도 스포츠인데, 그리고 골프 치는 게 뭐 나쁜 거냐, 공무원으로서 할 일만 잘하고 어, 골프 얼마든지 쳐라 라는 식으로 골프 대회를 열어버리는 거 보고 와, 저 사람 괜찮다 이런 느낌을 제가 받고 어, 가끔씩 이제 뭐 보면 이렇게 이슈가 될 때마다 이렇게 눈여겨보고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경남의 그 빚을 다 갚아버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민주노총을 어, 제압한 일을 저는 제일 크게 꼽고 싶습니다. 어, 뭐 그랬던 사람인데 어, 탄핵 국면에서 어, 대선 후보로 나와가지고 힘겹게 끌고 가고 뭐 연설 장면 이런 것도 보면 좀 감동적인 게 있었고 그랬었어요. 근데 대선 이후에 이 보수 진영의 고질적인, 보수 진영의 고질적이라기보다는 조선스러운, 조선인스러운 어떤 고질적인 버릇이 나오는 걸 보고 제가 참 아, 형편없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인간이 어, 현인신도 아니고 메시아가 아니죠. 그런데 어떤 하나의 티끌, 예를 들어 홍준표가 당을 이끌고 가면서 일어났던 그런 어떤 불협화음들, 그런 모든 것을 싸잡아 가지고 아주 격렬하게 어, 비난을 일삼는 걸 보면서 야, 대단하다 정말. 특히 뭐 고성국이라는 사람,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는 어, 괜찮게 보는 저널리스트인데 김진, 전 중앙일보에서 근무하던 김진이라는 분도 되게 신랄하게 비판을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역시 자당 대표에서 어, 선출된 대통령도 탄핵시켜버리는 어, 사람들 수준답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어, 저들은 과연 그러면 어떤 사람을 기다릴까? 하늘에서 정말 뭔가 구름 타고 내려오는 사람을 기다릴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뭐 탄핵 세력들을 끌어들이는 걸 보면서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 보수 분열 세력들을 또 끌어들이냐, 이렇게 막 하는데, 지금 보면은 반문연대로 또 이렇게 뭉치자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는 또 그분들은 다른 잣대로 또 논평을 내놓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결국은 사람 정치, 그다음에 노선 정치, 뭐 노선 정치는 필요하다고 봅니다만 어떤 편향된 찌듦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홍준표 씨에 대해서는 저는 어, 뭐 괜찮다고 봐요. 그 정도 정치인의 수준은. <clears throat> 저는 그분에 대해서 뭐 제가 만나볼 일이 있겠습니까만은 그분의 책을 제가 다 한 권도 빼놓지 않고 다 구해가지고 봤는데 뭐 괜찮다고 봐요. 그 정도면. 단점도 있죠. 자, 지적하고 싶은 단점도 있지만 뭐 그 정도면 괜찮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쨌든 홍준표에 대해서는 저는 그 정도의 어떤 <clears throat> 깔린 어, 선입견을 갖고 있습니다. 어, 물론 반대되는 의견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요. 음, 그, 이 홍준표의 토론이 이제 시작하면서 <clears throat> 일단은 제가 사회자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물론 제 개인적인 마음. 왜 마음에 안 들었냐면 뭐 생긴 게 마음에 안 든다, 뭐 이 말하는 뭐 목소리가 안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그 미국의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에 어 미국 물을 좀 먹었는, 먹었는 바, 가 봐요. 그 여자 사회자가, 사회자 받던 분이. 그러면서 온갖 이 아는 체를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다 틀려버리더라고, 나중에 보니까. 물론 사람은 틀릴 수는 있습니다만 그 헛바람 잡, 잡고 설레발이 치던 그 마음, 그 너스레 떨던 그 미국물 먹었다는 듯이 그 행동하는 그 언행이 참 저는 마음에 안, 들, 안 든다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그 여자분이 사회를 딱 보더라고요.
그리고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대선 이후에 그 보수 진영에서의 어떤 격렬한 공격, 공격 그런 것, 자기는 피해받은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걸 의식해서인지 어, 방청객 질문 중에서 뭐 이런 말이 있었어요. 뭐 막말 프레임이라든지 이런 걸 이야기하니까, 사실 홍준표 씨가 당대표로 있으면서 지방선거 직전에 <clears throat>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나버림으로써 뭐 폭망해버렸죠. 사실 어, 최대 피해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최대 피해자, 국가적인 최대 피해자야 뭐 보수 진영이라고 할 수 있고, 또는 국가 전체 명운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개인의 정, 개인 정치인으로 보자면 당대표를 맡고 있던 홍준표가 가장 큰 피해자였다고 볼 수 있죠. 그 선거는. 그리고 <clears throat> 그가 먼저 예측해서 내놓았던 그런 어떤 걱정거리라든지 어떤 비전들은 지금에 와서는 다 맞아 들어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보고 특히 그 방청객, 잠시만요. 전화 한 통 받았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coughs> 그 방청객 질문이 그렇게 뭐 그걸 꼭 집어서 날카롭게 한 건 아니었는데 홍준표가 어, 격앙할 만은 하더라고요. 그리고 막말했는 게 뭐가 있느냐, 막말 프레임 걸지 말고 구체적으로 한마디만 꺼내봐라 라고 하면서, 원래 웃음을 띠고 이렇게 농담을 잘하는 홍준표 씨인데 그 대목에서만큼은 약간 격앙하는 걸 보면서, 야, 참 그때 자기가 앙심이 있었구나 <clears throat> 그런 생각을 어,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지난 지방선거는 홍준표에게 있어서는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리스크를, 어, 스크래치를 입은 그런 사건이었다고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또 다른 그 방청객 그 질문 중에서, 그래도 그 사람은 뭐 뽑힌 방청객이었는데, 홍준표가 자기의 그 와이프를 언급할 때는 항상 내각시, 내각시, 나는 내각시를 챙긴다 뭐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그 여자 방청객이 각시라는 단어 사용은 좀 그렇지 않느냐라고 지적하는 걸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런 게 바로 피씨, 그러니까 정치적 올바름 속에 또 이런 것도 들어가는가? 원래 각시라는 말은 이 경상도 지역에서는 아주 그냥 일상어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와이프라고 말하지요. 다, 어, 다른 나라에서는 뭐 또 한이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헌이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각시라는 말은 그냥 여기서 쓰는 일상어예요. 그럼, 그러면 우렁각시라는 그 책은 제목을 당장 바꿔야 되겠네요. 그걸 보면서 야, 나름의 선정된 방청객인데 수준이 저 정도구나 하는 걸 좀 뭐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뭐 부스러기들이고, 현, 부스러기 현상들이고, 제가 거기에서 볼 수 있었던 거는 그 저는 유시민이라든지 김어준 이런 사람들의 그 언어를 듣질 않습니다. 못 듣겠어요. <clears throat> 도저히. 제가 이 너무 어 마음이 유연하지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못 듣습니다. 그런데 이번 기회에 유스, 유시민 씨의 그 언어 수법, 언어 레토릭에 대해서 좀 엿볼 수가 있었어요. 음, 제가 그 방송 시간을 놓쳐가지고 유튜브로 봤는데 일 점 오 배속으로 돌려서 보니까 유시민 씨의 말투는 그야말로 탈곡기더라고요. 탈곡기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시골에서 콩이라든지 이런 타작을 할 때 이렇게 발로 밟으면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습니다. 돌아가면서 거기다가 이 콩 자루를, 나무 자루를 갖다 대면 다다다다 털어버리는 기계가 있거든요. 일 점 오 배속으로 돌려가지고 빨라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말할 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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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벌리는 거라든지 막 눈 희번덕거리는 거라든지 뭐 손을 이렇게 쓴다든지 이런 모양을 보면 뭐 무슨 탈곡기 같더라고요. 정말 농기계 탈곡기 그런 뭐 느낌이 좀 들었고, 그 다음에 굉장히 촐싹촐싹대요. 까불딱까불딱거려요. 어. 뭐 그거는 탈곡기 같다거나 뭐 촐싹거린다거나 뭐 그런 거는 뭐 그 사람의 품성이니까, 또 그것도 역시 부스러기 현상들이니까 어, 젖혀두고, 어, 가장 이 사람의 그 언어 수법에서 대표적으로 요약하자면 그럴듯한 말하고 그 다음에 자기 주장하고 그 다음에 아닌 말을 아주 적절하게 버물려 가지고 말하는 기본 수법을 갖고 있더라고요. 잠시만요. 자, 여러 대목이 있는데 제가 한 대목을 한번 찾아봤어요. 이 사람이 나영석 피디도 그랬잖아요. 뭔가 들으면 그럴듯한데 어, 나중에 팩트 체크를 해보면은 아닌 말들이 굉장히 많더라라고 그 예능의, 예능 피디의 아주 그 프로급 나영석 피디도 그런 말을 했던데, 이거 한번 들어보시죠.
이 공수처에서 이 권력기관에 대해서만, 그러니까 경찰, 검찰 이쪽에 대해서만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대해서 기소권이 있지, 나머지 대상자에 대해서 일반 고위공직자에 대해서, 대해서는 직접 기소를 못해요. 지금. 지금 이제 패스트트랙 올라가 있는 법에. 이제 그렇게 여러 가지 규제 장치를 둬서 이거를 그 정부가 혹은 집권 세력이 정치적인 수사의 도구로 악용하기 어렵게 최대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무소불위의 조직도 아니고요. 되게 왜 이렇게 그러면 권력기관 종사자 고위관계자들이 많이 들어갔냐 하면 지금까지 여기가 무풍지대였거든요. 이걸 가지고 홍 대표님은 판사들을 다 잡아놔서 판사한테 가야 돼요. 공수처도.
자, 이 사람의 말은 사실도 섞여 있습니다만 거짓말입니다. 공수처에 대해서는 펜앤드마이크에서 잘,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서 한번 보시고, 과거에 이 사람이 그 청와대발 헌법 개정안이 나왔을 때 자유라는 단어를 삭제한 민주주의 그 항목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슈가 되니까 어디죠? 어떤 그 예능 프로인데 어 시사 토크형 프로그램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 제목을 거기에 나와가지고 이런 말을 했어요. 자유가 없어도 어, 자유가 없어도 얼마든지 자유를 잘 해요. 뭐 이렇게 하는 말을 제가 보면서 야, 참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거짓말을 저렇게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그 토론에서 유시민에 대한 그 말, 말수법 네 가지를 한번 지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심각하게 자기한테 지적이 들어오는, 또 심각하게 어떤 돌아가는 그런 주제에 대해서는 웃음으로 떼어버리거나 아니면은 어, 별거 아닌 쟁점으로 어, 옮겨버려요. 쟁점 옮기기를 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인민조국씨하고 관련된 문제 중에서 여러 가지가 많은데 학교 문제만을 거의 어, 이야기를 해요. 그것도 그 학교 문제만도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사회적인 문제다, 사회 제도적인 문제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확장을 시켜버립니다. 뭐 제가 이런 정치적인 레토릭 싫어하지만 물타기를 해버려요. 그러면서 정작 지금 자기가 연루되었다고 지금 의심받고 있는 사모펀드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언급을 안 해요. 단 한마디도 언급을 안 했어요. 그 다음에 경제 이야기가 나오니까 홍준표 씨가 홍준표가 경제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니까 자기가 경제 전문가라면서 더 우위에 있다는 식으로 상대방을 눌러버리더라고요. 그래 놓고는 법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니까 또 법 전문가 행세를 하면서 거기에다가 또 설레발을 치더라고요. 그거는 홍준표 씨가 지적을 했어야 될 부분입니다. 니는 경제 전문가라고 했을 때 내가 굽혀줬는데 어, 알았다고 들어줬는데 왜 이제는 네 법 전문가가 아닌데 법도 내보다 더 많이 알듯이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하고 지적을 했어야 됩니다. 물론 가벼운 터치죠. 그 정도는 지적을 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경제가 몰락하고 삼권, 입법, 행정, 사법이 장악되었다. 또 방송이 장악되었다라고 하니까 유시민 씨가 웃으면서 어, 홍준표 대표님이 재야에 너무 오래 묻혀있다 보니까 어, 생각이 그렇게 막 그, 어, 굳어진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이 거짓말을 또 해버리더라고요. 방송 장악하고 그 다음에 우리법 연구회 출신 김, 어, 그 누구죠? 그런 사람들이 당황해 할 만큼 거짓말을 그렇게 해버리더라고요.
그것도 홍준표 씨가 더 구체적으로 지적을 했어야 될 부분입니다. 안 그러면 국민들은 어, 홍준표는 왜 저렇게 극단적으로 이야기하지? 유시민 씨가 더 논리적이고 합리, 합리적이잖아 라고 이렇게 여겨버릴지도 모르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지적을 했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마지막 건이었는데 요거에 가장 그 사람이 나오면서 큰 역할을 하려고 어, 자기 스스로 의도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그 인민조국 시건으로 그 위축될지도 모를 그 좌익 진영 지지자들을 향해 가지고, 아, 그렇게 크게 잘못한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그렇게 기죽지 않아도 돼 라고 응원하는 것 같은, 그리고 셀프 면책해버리는 것 같은 역할을 했다라고 저는 그 네 가지 토론에서 유시민이 보인 그 현상을 지적하고 하고 싶습니다. 근데 그 홍준표 씨의 지적대로 어, 유시민 보고 요설, 요설을 떤다라고 했거든요. 요설 같은 그의 그 혓바닥 놀림에 그 먹히긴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야 뭐 유시민 씨 같은 사람들 뭐 정말 그 별명으로 치자면 제가 어린애들 뭐처럼 이름 가지고 놀리긴 좀 그렇지만 유사시민이라고 별명이 잘 알려져 있잖아요. 유사시민 같은 어 그런 사이비인데, 그것처럼 아주 말을 요렇게 요설요설을 이렇게 풀어가는데 <clears throat> 저는 저의 생각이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먹히겠다 이런 생각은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그 유시민 씨 뒤에 앉아있는 방청객들은 그 유시민 씨 지지자들이잖아요. 거기에서 연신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그 여자분이 나와요. 그걸 보면서 아, 먹힌다. 저런 사람들한테는 먹힌다. 또 꼭 저런 극렬 지지층이 아니더라도 좀 먹히겠다. 이런 생각은 제가 해봤습니다. 그 홍, 홍카콜라로 불리는 홍준표 전 대표, 그 다음에 유사시민으로 불리는 유시민 씨의 그 엠비씨 백 분 토론 모처럼 봤습니다. 모처럼 보고 어, 유시민 씨에 대해서 좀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알게 되었고 제 나름대로 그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